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청군 산청읍 내수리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 내수리는 물이 정말 좋습니다. 잠시 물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산청읍 내수리는 이 지명 자체가 물하고 아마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산청 어디를 가든지 물이 풍부하고 맑고 깨끗하고 지리산 자락 곳곳에 바로 식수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이 약수 같은 물들이 굉장히 풍부한 곳입니다. 여기는 지리산하고 가까운 곳은 아닌데요. 하지만 지리산 어느 계곡 못지않게 이렇게 물이 풍부합니다. 오늘 여기에 매매하는 땅이 한 세 필지 정도가 있는데요. 이 땅으로 가는 중간중간에 이런 계곡과 또 약수터와 또 저수지, 호수 이런 것을 심심치 않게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주 좋은 약수터가 하나 있는데요. 어, 저도 산청에 처음 내려왔을 때 이 약수터를 이 상당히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다른 약수터를 알기 전에는 이 물을 뜯어 먹기도 하고 이 차를 우려 먹기 아주 좋은 그런 물이 있는데요. 한번 이 들려서 잠깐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수리 마을 거의 근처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오른편 쪽에 보니까 이 폭포수, 작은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는 물이 있고요. 여기 반대편 쪽에 이 근산 바위도 있고 조금 더 가면 약수터가 나오는데요. 여기도 물소리가 굉장히 웅장합니다. 이 지금 뭐 상당히 가뭄철인데 이렇게 수량이 많은 데는 어 제가 가본 곳 중에서 이 산청의 대원사 계곡 쪽에 올라가면은 이 정도 수량이 있을까? 어 이렇게 수량이 많은 곳을 찾기는 이 쉽지 않은데요. 여기 내수리에 이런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 내수리 지명이 이 물과 관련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약수터입니다. 오늘 내수리에 땅을 내놓으신 주인분, 어렸을 때 이 약수터에 대한 추억이 많다고 하는데요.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입구에 약수터 하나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 약수터는 언제부터 있었던 거예요? 제가 여기 산청 왔을 때도 그 물이 있었는데.
네, 저희 어렸을 때부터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부터도 계속 그거 먹고 다녔거든요.
아, 초등학교 다닐 때.
예, 예. 그 전부터 계속 물은 내려왔어요.
아, 그 물이 좀 유명하죠, 약수터로.
근데 저희는 그때는 네네네. 근데 그때는 이제 저희는 산에서 물 쫄쫄쫄 내려오는 물을 그냥 이게 칡잎으로 이렇게 먹거나 안 그러면은 입으로 갖다 대 가지고 먹고 그랬거든요.
어. 예. 아, 칡잎으로. 아, 떼 가지고 초등학교 다닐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아, 그런 추억이 있는 약수터네, 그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 학교 갔다 오면서도 먹고. 네네.
거기서 약수터에서 그 땅까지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것 같던데, 마을 지나.
네, 거기가 초입이에요. 우리 동네 초입이에요.
아, 동네 초이.
네.
시청자 여러분, 잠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이 정말 추억이 많이 서린 그런 약수터고요. 저도 처음 칠, 팔 년 전에 산청에 내려왔을 때 이 약수물을 떠다 먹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약수터에서 한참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은 오늘 목적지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가 내수리 마을입니다. 내수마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그마한 마을인데요. 그나마도 어, 연로하신 어르신분들, 뭐 세상을 떠나신 분들도 많고 해서 그렇지 않아도 작은 마을에 어, 몇 사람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 조금 올라오다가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여기로 올라가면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따뜻하고 포근한 땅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거의 다 왔습니다. 농막이 하나 보이는데요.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밑에 있는 땅은 평수가 삼백육십 평 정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한창 지금 가을거지 어, 중인데요. 아직 수확하지 않은 벼도 보이고 또 이 수확해서 이 탈곡까지 마친 그런 모습들, 들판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땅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뭐 주변 풍경이고 이 농막 바로 앞쪽에 이 황금들녘 바로 이 땅입니다. 한 삼백육십 평 정도 되는 그런 땅이고요. 여기도 이 내수리답게 정말 이 물로 유명한 내수리답게 어 옆으로 이 흐르는 뭐 개울 같은 거, 조그마한 계곡, 계곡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개울 같은 그런 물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올라오니까 전망이 참 좋습니다. 정말 앞이 탁 트여 가지고 어 바로 앞으로 뭐 차가 많이 다니진 않지만 이 도로가 이렇게 하나 지나가고 있고요. 이 차 통행이 많은 곳은 아닙니다. 그래서 시끄럽거나 그렇진 않고요.
여기 물소리가 졸졸 들리는데요. 바로 여기 이 물 흐르는 곳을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 물 흐르는 곳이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 내수리라는 지명이 어, 물하고 연관이 있지 않나 할 정도로 그 제가 듣기로는 물과 관련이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역시 이 땅 주변에도 이렇게 물이 어, 여러 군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옛 지명은 내수리로 되어 있지만 이 도로명 주소가 물안실로라는 어, 그런 도로명 주소를 갖고 있는데요. 이 물안실로라는 이름도 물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이 곳곳에 마을로 들어오는 초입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땅까지 올라와서도 어, 물을 이렇게 쉽게 구경할 수 있고 어, 더군다나 굉장히 맑고 깨끗한 물을 이렇게 어, 옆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땅 바로 옆으로 이렇게 흐르는 물이고요. 지금은, 지금은 잡초 같은 게 많이 우거져서 이 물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땅 옆으로 지나가는 물이고요. 여기는 조금 전에 봤던 그 물하고는 또 다른 물인데요. 다른 이 물줄기, 아, 수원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어, 밑에 그 계곡 쪽에 하고는 다른 물입니다. 여기도 물이 가까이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 쉴 새 없이 흘러나오는 물이 있고요. 뭐 물이 있다라는 것은 이 땅을 갖는 사람한테는 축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밑에 삼백육십 평 어, 논 위쪽으로 주변 환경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어, 위쪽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어, 이 벽 쪽에 물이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또 다른 수원지 같습니다. 어쨌든 이 주변 쪽으로 보니까 어, 물이 나오는 곳이 여러 군데 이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발견한 것은 이런 것들이고요. 뒤쪽 제일 위쪽까지 제가 한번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물론 매매하는 땅은 아니고요. 주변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포장되어 있는 끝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뭐 차가 더 이상 올라갈 수는 없고요.
어, 덤불 같은 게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아마 이 물이 흘러내려서 그 논 있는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고요. 또 다른 쪽에서 물이 유입되는 곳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깊은 산속에서 흘러내려오는 아주 맑고 청정한 오염되지 않는 그런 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새 집인지 지가 이런 집을 짓는 것 같는데요. 지가 지은 집 같기도 하고 이 사람이 지은 집보다도 튼튼해 보이고 아주 그 아늑하고 좋아 보입니다. 뭐 주변 풍경은 이렇습니다. 조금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정말 오염되지 않는 이런 모습도 발견할 수가 있고요. 햇살이 잘 들어오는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이 땅 밑쪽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뭐 앞뒤로 논들이 이렇게 있고 경작을 하는 논들이 있지만 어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 흐르는 곳이 바로 붙어 있고요. 지금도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땅에 내려오면은 앞에 땅이 보이지 않고요. 또 이쪽에 내려오니까 뒤쪽 땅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경계 축담이 높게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밑에 있는 땅인데요. 이 밑에 있는 땅 옆으로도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이 땅 안에 있으면은 앞에 논이나 이 뒤쪽으로 이 경작하는 다른 타인의 뭐 밭이나 논 이런 것은 눈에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여기 집을 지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한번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기 매매하시려고 하는 거는 세 필지잖아요. 그죠?
네, 세 필지인데 떨어져가 있죠, 두 필지는.
제일 두 필지는 저기 산 쪽에 있는 거고, 그 앞에 있는 거 그게 저기 삼 그러니까 삼백 몇 평이죠.
네네네. 이백십사 번지요.
삼백육십 평.
삼백육십 평, 예, 예, 예.
그거는 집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확인을 하셨어요, 군에?
군에서 물, 예, 군에 물어봤어요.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용도 변경하면은, 네, 집 지어도 된다.
아, 아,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아, 저기 그 토지 변경해 가지고 용도 변경해서 집을 지을 수 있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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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용도 변경. 네네.
그 군에 확인을 하셨어요, 그거는?
예, 예. 제가 확인했어요.
아, 그거는 가격이 얼마예요?
평당 이십요.
평당 이십만 원.
네네네.
아, 삼백육십 평 정도 되는 거. 지금 보고 계신 이 땅 한 삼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요. 평당 이십만 원 정도 생각하십니다.
지금부터는 이 산 쪽에 이 맹지 땅이 두 필지가 있는데요. 어, 제가 길을 찾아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좁은 도로이긴 하지만 이 땅 주변까지, 이 땅까지는 차가 못 올라가겠지만 땅 거의 근처까지 이렇게 차가 갈 수 있습니다. 뭐 좁은 도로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좁은 도로입니다. 어, 한 몇백 미터 이렇게 올라와야 될 것 같고요. 이 올라온 길은 이런 모습이고, 뭐 내수리가 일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 조금만 차를 세워놓고 여기서 뭐 한 일, 이 분 정도도 안 걸릴 것 같는데요. 뭐 언덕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습니다. 언덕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이 뭐 산이라 봐야 되겠습니다. 아주 얕은 그런 산인데요. 한번 걸어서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도로가 있고요. 도로에서 조금 올라왔고요. 여기서 한 일, 이 분 정도 걸어가게 되면은 이 맹지 땅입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 평수는 한 오백육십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가는 길이 험하진 않는데요. 농사를 안 지은 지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어, 뭐 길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송이를 따는 외지인들이 이 들락날락해서 뭐 길 흔적 같은 거는 어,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 또 나무 벌목도 이 가지 같은 거는 좀 해둔 상태고요. 여기 바로 밑에 있는 그런 땅인데요. 아까 삼백육십 평 땅 밑에 있는 땅도 그렇고, 어, 특히 이 땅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게 여기 왼쪽 편에 그 태양광 패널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밑에 있는 땅은 밑에서 보면은 이 시야로는 잘 보이진 않는데 분명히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규모도 작은 규모는 아닙니다. 태양광 발전이 기피 시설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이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땅까지 거의 왔고요.
여기 뭐 경계 측량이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경계는 알 수 없고요. 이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두 필지고요. 답 두 필지로 되어 있고 크기는 오백육십오 평 정도 됩니다. 가격은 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인분하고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쨌든 이제 부모님들 돌아가시고 활용을 안 하게 돼서 지금 매매하시려고 하시잖아요. 그죠?
네네네.
어.
농사 짓기도 힘들고 그러니까는 예, 지금 그렇게
농사 짓기도 힘들고. 그쪽에 뒤에 파, 저기 태양광 패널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 제가 알기로는 태양광은 전자파가 흐르는 게 티비보다 덜 흐른다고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예예. 그 정도로 전자파가 흐르지가 않는데요, 생각하는 것보다.
아, 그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저기 산 쪽으로 난 길이 조그만한 게 하나 있더라.
네.
거기 사람이 누가 최근에 조금 다녔는 모양이더라고.
아, 왔다 갔다 하셨나. 최근에 왜냐면 그 다- 우리 도- 동네가 송이 따로 많이 다녀요.
네. 아, 송이 따로.
예, 우리 동네가 거기 보면은 송이도 막 좀 나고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동네 자체가 외지 사람들이 동네가 꼴짝이다 보니까 저기 동네에는 어르신들 분들만 살아 계시고 이제 거의 다 돌아가시고 몇몇 가구 많이 안 살아요.
아, 네. 네. 아, 어르신들 다 돌아가시고. 예.
예예예. 그러니까 이제 외지에서 이제 자녀분들이 가끔 왔다 갔다 하고 그러거든요.
아, 거기 이제 송이도 따고, 뭐, 예.
송이는 외지 사람들이 그 저기 알고 우리 동네를 알고 송이 따로도 가- 가을에 많이 산에 많이 다녀요.
아, 그렇구나.
예예예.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 땅을 내가 찾아가지고,
아, 찾으시 어떻 어떻 길하고 얼마나 되던 거예요 지금 현재?
기- 아니, 길에서 뭐 한 일 분 걸어서, 일 분인데 거기 차는 지금 들어갈 수는 없고,
예, 없어요. 저- 왜냐하면은 저도 엄청 오래됐거든요, 거기에 안 간 지가.
예. 겨우 찾았다, 오늘 가가지고.
<gasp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못 찾아서.
예. 아니, 그 한번 가보셔도 돼요. 어렵지 않고. 그 선생님 땅하고 태양광 패널하고 중간에 무슨 계곡이 큰 거 하나 있더라고요.
네. 아, 그 계곡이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제가 또 거기서 농사 지었는데 거기가
아, 그 계곡에서.
예, 아니 농사 지었어요. 거기서 그 계곡이 있어요, 옆으로요.
그러니까 그거, 그 계곡은 내가 찾긴 찾았는데 한번 찍으려고 해- 내려가려고 했는데 너무 지금 막 그 풀도 많이 나고 접근이, 예, 물이 흐르는지 모르겠어요.
아, 잘 엉망이래 가지고 예. <gasps> 잘 찾으셨네요. 잘 찾으시네요, 그런 거를. 제
아니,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지는 모르겠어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물이 많고 물이 좋기로 유명한 내수리에 있는 이 답 세필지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 여기 가까이 태양광 패널이 있어서 저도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 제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은 거의 대부분이 뭐 논문이라든가 이 연구에서 이 외국 뭐 유수한 기관에서 이렇게 발표한 사례도 그렇고 우리 정부 기관에서 발표한 어 그런 사례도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 이 전자파, 태양광 패널에서 나오는 전자파 자체는 굉장히 미미하다.
이 가정에서 사용하는 뭐 오븐이나 드라이기, 어, 심지어 노트북보다도 이 전자파 영향이 적다라는 그런 발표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막연한 두려움이나 이 불안감은 이 비과학적인 속설에서 기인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공기 좋고 수량 많고 물 좋기로 유명한 내수리에 있는 이 세필지의 땅, 우리 홍동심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한 분과 좋은 인연이 되기를 바랍니다.
Deep and wide, deep and wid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wide. Deep and wide, deep and wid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wide. Wide and deep, wide and deep, there's a fountain flowing wide and deep. Wide and deep, wide and deep, there's a fountain flowing wide and deep. Deep and blue, deep and blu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blue. Deep and blue, deep and blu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blue. Mm and blue, mm and blue, there's a fountain flowing mm and blue. Mm and blue, mm and blue, there's a fountain flowing mm and blue. Deep and wide, deep and wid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wide. Deep and wide, deep and wide, there's a fountain flowing deep and wide.